해마다 고속도로에서 화물차 졸음운전 사고가 잇따르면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화물 기사들의 졸음운전, 왜 근절되지 않는 걸까요? 최은호 기자가 화물차 기사를 직접 동행 취재했습니다.
대형 트레일러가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중앙 분리대를 그대로 들이받습니다. 졸음운전으로 추정됩니다. 올 초에는 공주에서 졸음운전하던 화물차가 국토순례 중이던 학생 등 열 명을 덮쳤는가 하면, 최근 대전과 천안 고속도로에서도 비슷한 사고가 잇따라 네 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. 매일 야간 운행을 하는 화물 기사의 차량에 취재진이 함께 탑승했습니다. 저녁 일곱 시 반부터 인천을 출발해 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울산으로 가는 강행군. 새벽 두 시가 되어 도착하는데 여섯 시간 넘게 운전대를 잡는 동안 쏟아지는 졸음을 참기가 고역입니다.
졸음운전 경험 좀 있으세요? 아마 한번쯤 졸음운전 안 해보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.
이처럼 무리하게 야간 운행을 감행하는 건 운송비 절감 때문입니다.
이 화물차 기사들은 이 현실이 안 맞으니까, 운송비가 현실에 안 맞으니까 그렇게 과로를 하고도 다음날 또 일을 해야 유지가 되거든요.
이날 인천에서 울산까지 이십오 톤 화물을 운반하고 받은 돈은 사십육만 원. 여기에 중개 수수료와 고정비용을 떼면 손에 쥐는 건 십이만 원 남짓입니다. 결국 한 푼이라도 더 남기기 위해 통행료를 오십 퍼센트 깎아주는 밤 시간대에 무리하게 야간 운행하며 차 안에서 쪽잠을 자는 겁니다.
최근에 기름값 인하로 해서 운송비가 많이 삭감됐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일을 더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구조적으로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발생되고 있고.
도로 위 흉기인 화물차 졸음운전. 전문가들은 과로 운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선진국같이 운전 시간과 휴게 시간 등의 규정 검토도 필요하다고 밝힙니다. 티제이비 최은호입니다.